자, 한 분씩 일단. 자, 우리 연출님 먼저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아니 보니까 작가님은 사진 안 찍으셨더라고요.
네?
작가님은 개인차 나셔 민망해가지고 흑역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찍었, 찍었는데? 어, 왜요, 왜요, 왜요?
저 말고 성지현 작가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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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흑역사예요. 뭐, 오늘은 오늘이고 그날은 그날이고.
그러면은
저랑 함께하는 날은 찍는 날이고. 자, 우리 연출님 찍고, 자, 여기 우리 좀만 비켜주고.
잠깐 찍겠습니다.
자, 찍으세요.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자, 다음 분. 자, 시선을 좀 여기저기 부탁드립니다. 네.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이게 흔들리니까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배우다.
좋아요. 자, 다음 분.
메인입니다.
네. 저희 공연의 메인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거만하다 벌써. <laughs>
아, 두 걸음만 뒤로 올래요? 두 명이? 두 걸음만 뒤로 오세요. 아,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알람 시간 됐어요. 자, 저도 한번 찍겠습니다. 자, 다 같이 들어오시죠. 자, 왜, 왜, 왜? 무슨 얘기했어? 또, 나 빼고.
저렇게 하는 건가 봐요.
<laughs> 저도 이런 자리가 흔하지 않아서.
찍고 빠지고 세 분이서
찍고. 자, 시선 여기서부터. 자, 가운데 아래쪽.
가운데
음, 가운데 아래쪽. 가운데 왼쪽. 저쪽. 그대로 타고 위로 천천히 올라갈게요.
아홉 시,
네. 열한 시.
열한 시,
자, 열두 시. 그 다음에 가운데. 한 시.
한 시.
세 시. 다섯 시. 센터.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